먼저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꾸덕한 제형의 프라이머를 사용해 도드라진 모공을 메꿔줍니다. 다음 파운데이션 단계 전에 correcting을 해줄게요. 이 제품은 처음 꺼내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correcting 기능이 좋더라고요. 먼저 오렌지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에 칙칙한 다크서클을 커버해줄게요. 발색력이 좋아서 소량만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 녹색 컬러를 사용해서 붉은기를 커버해줄게요. 코 주변과 칙칙한 옆턱에 사용해주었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도 받은 지 조금 지난 제품인데 처음 사용해봤거든요. 랑콤 파운데이션을 좋다고 느낀 적이 별로 없었는데 이 제품은 너무 좋더라고요. 크리미한 발림성도 좋았고 커버력도 꽤 괜찮았어요. 커버가 필요한 부위는 한 번 더 레이어링해 발라줍니다. 목까지 톤을 맞춰주세요. 다음 컨실러를 사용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이 제 피부톤보다 살짝 노란기가 있어서 컨실러는 노란기가 적은 컬러를 선택했어요. 커버가 필요한 부위와 밝혀주고 싶은 부위에 펴발라줍니다. 이 제품도 부드럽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좋아서 꽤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다음 파우더로 메이크업을 픽스시켜줄게요. 큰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해 얼굴 전체를 쓸어주어 베이스를 고정시켜주고 매트하게 피부 표현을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눈가 전체에 유분기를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먼저 짙은 회갈색 컬러와 블랙 컬러를 혼합해서 눈썹을 채워줄게요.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양 조절을 하면서 모양을 잡아 채워줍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의 펜슬을 사용해서 모양을 정리해줄게요. 빈 곳이나 결이 필요한 부위를 가볍게 터치해 그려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해주면 눈썹은 완성이에요.
다음 쉐딩 단계예요. 먼저 부드러운 느낌의 회갈색 컬러를 사용해서 코와 얼굴 쉐딩을 해줄게요. 코와 눈두덩이, 입술 밑 등 얼굴 중앙의 입체감을 표현해준 뒤 얼굴 외곽 전체에 자연스럽게 음영을 줍니다. 그리고 진한 컬러의 쉐딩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가장 진한 컬러 두 가지를 혼합해서 그림자가 필요한 턱 라인 밑 전체에 진한 음영을 줍니다. 눈화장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기본 뷰러를 사용해 윗 속눈썹 전체를 꼼꼼하게 컬링해준 뒤 부분 뷰러로 앞쪽과 언더를 컬링해줍니다. 이제 섀도우 단계예요. 눈에 아이라인으로 포인트를 줄 거라서 붉은빛이 적은 음영 컬러로 눈에 자연스러운 음영을 줄게요. 둥글고 넓은 베이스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서 아이 홀까지 넓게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음영을 줍니다. 언더도 뒤쪽 위주로 넓게 음영을 주세요. 다음 조금 더 진한 회갈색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을 더해줄게요. 힘 조절을 해서 최대한 연하게 눈 뒤쪽과 아이 홀 라인 그리고 언더 위주로 자연스럽게 음영을 주어 눈에 입체감을 줍니다. 그리고 쉬머한 펄감의 밝은 아이보리 컬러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완전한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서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눈 앞머리 쪽에 둥글게 너무 넓어지지 않도록 발라주어 하이라이트를 줍니다. 라인으로만 포인트를 주면 심심해 보일 것 같아서 펄감을 살짝 더해줄게요. 펄감이 화려한 화이트 컬러로 하이라이트를 준 영역과 언더 앞쪽에 발라 펄감을 더해줍니다. 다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먼저 블랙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꼼꼼히 채워준 뒤 라인을 정리해주고 눈꼬리를 날렵하게 빼준 뒤 앞트임 라인을 그려줍니다. 앞트임 라인은 언더 점막 가장 앞쪽까지 이어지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레드 컬러의 라이너로 포인트 라인을 그려줄게요. 잉크 타입의 브러쉬 펜 라이너인데 생각보다 발색력도 좋고 덧바를수록 진해져서 좋더라고요. 블랙 컬러의 라인 위로 레드 컬러의 라인을 그려줍니다. 얇게 그려줄까 했었는데 눈을 뜨니 안 보여서 저는 두껍게 그려주었어요. 라인의 두께는 눈 모양에 따라 조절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 컬러의 얇은 브러쉬 라이너를 사용해서 깔끔하지 않은 부분의 라인을 선명하게 정리해줍니다.
다음 블랙 컬러의 매트 섀도우를 사용해 라인에 음영을 줄게요. 펄감이 없는 아주 딥한 레드 컬러를 사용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트임 라인에서 포인트 라인이 이어지는 부위, 그리고 언더에 음영을 주어 자연스럽게 정리해줍니다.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자연스러운 디자인에 볼륨감과 길이감이 있는 블랙 컬러의 속눈썹을 사용해줍니다. 들뜸없이 깔끔하게 붙여준 뒤 블랙 컬러의 브러쉬 라이너로 접착 부분을 정리해주고 뷰러로 본인의 속눈썹과 함께 컬링해줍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윗 속눈썹은 뿌리 쪽만 발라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준 뒤 언더래쉬는 여러 번 덧발라 강조해줍니다. 나무 막대를 불에 달궈서 뭉친 부분을 풀어주고 컬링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족집게로 언더래쉬의 모양을 정리해주면 레드 컬러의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눈화장 완성이에요. 이제 립 메이크업이에요. 살짝 푸른빛이 느껴지는 선명한 레드 컬러의 매트 리퀴드 립스틱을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은 묽게 발리지만 매트하게 싹 마르고 발색력도 높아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입술 외곽을 제외한 전체에 발라 대충 채워준 뒤 면봉을 사용해서 입술 외곽을 자연스럽게 채워 블렌딩해줍니다. 여기까지 포인트가 되는 선명한 red lip makeup 완성이에요. 다음 앞서 사용했던 밝은 음영 섀도우를 사용해서 치크에 자연스러운 음영을 줄게요. 눈과 입술에 포인트 컬러를 주었기 때문에 치크에는 색감을 최대한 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펄감이 촘촘하면서 살짝 뽀얗게 발색되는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은 제 인생템인데 단종이 돼서 너무 아쉬운 제품이에요. 광대와 눈썹, 이마, 입술산, 코 등 광채가 필요한 부위에 발라주어 얼굴에 입체감을 줍니다. 여기까지 눈과 입술에 선명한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준 레드 포인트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눈에 포인트 라인을 빼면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좋고 눈에 포인트까지 주면 페스티벌 같은 곳에서 시도해보기 좋을 것 같은 메이크업이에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오늘도 예쁘게 피어나세요.